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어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 글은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토머스 블랜턴의 함께 즐거워하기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등장하는 그 여인은 잃어버린 동전을 찾자 무척 기쁜 나머지 이웃들에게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 여인의 기쁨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의 양육권을 획득한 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새 직장에 가기 위해 새로운 도시로 이사했습니다. 이러한 새 출발에 대해 기쁨을 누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도시에서 다닐 교회를 찾기 시작할 당시 제가 들은 설교는 모두 그리스도가 곤경에 빠진 우리를 위로하시며 슬픔에 빠진 우리 곁에 교회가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았지만 교회가 제 행복에 관심이 있다는 메시지를 듣고 싶기도 했습니다. 기쁨을 나누고 싶은데 마주치는 것이 모두 연민이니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목사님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슬픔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쁨에도 관심을 가지신다고 말씀했고 저는 그 교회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 전에 제 삶에는 슬픔의 때가 있었고 이후에도 마찬가지였지만 당시에는 하나님과 교회가 저와 함께 기뻐한다는 사실을 꼭 알고 싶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에 더 민감해지기로 결심했습니다. 누군가가 슬퍼하면 공감해주고 누군가가 기뻐하면 함께 기뻐하기로 말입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관심을 기울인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하며 지지하는 공동체를 세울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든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만 알면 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는 우리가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서로를 돌아보며 기쁠 때는 함께 기뻐하고 슬플 때는 함께 슬퍼하라고 하셨음을 믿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슬픈 자리가 있다면 우리도 함께 슬픔을 나누고 기뻐하는 자리가 있다면 기쁨이 배가 되도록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이웃 사랑하는 것이 내 몸과 같은 사랑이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